What I am about to tell you sounds crazy. And you have to listen to me. Your very lives depend on it.
아, 바빠 죽겠어. 귀찮아.
안돼, 안돼, 안돼.
아빠.
응, 우리 딸.
아빠, 오늘 내 생일이니까 무사히 회사 다녀오게 마법 걸어줄게. 회사 다녀와서 내 생일 파티하자. 꼭 초코 케이크 사와야 돼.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부장님.
최 과장 잘 있었어?
안녕하세요.
오늘도 안전점검 좀 잘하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이게 뭐야? 하루에 청결이 시작인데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어? 이게 뭐냐고?
과장님 안녕하세요. 아, 복장 좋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힘내세요. 화이팅! 기현님, 현장 가실 때 안경 꼭 쓰시고 폰 보시면 안 돼요. 꼭 폰 넣고 안경 쓰고 현장 들어가 주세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머리 망가지는데. 아.
안 돼!
최 과장.
예, 공장님.
뭐 젊은 친구가 이렇게 멍하니 있어?
아, 아닙니다.
오늘도 안전점검 철저히 잘해.
예, 감사합니다.
김 과장, 일로 와봐. 이게 뭐야? 하루의 시작은 청결이 기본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작업이 되겠어? 빨리 치워!
감사합니다. 어? 뭐지? 시간이 되돌려졌나? 현장 가실 때 안경 꼭 쓰시고 폰 보시면 안 돼요. 꼭 폰 넣고 안경 쓰고 현장 들어가 주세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머리 망가지는데. 아.
아, 안전사고 막아야 돼. 아니, 기현님, 아니, 안전 써야 된다니까요.
아, 알겠습니다.
예, 꼭 써주세요.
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아! 모자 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기현님.
예.
아, 괜찮으세요?
모자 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 꼭 쓰셔야 돼요, 진짜.
네.
진짜 다행이다. 아, 미래를 못 봤어. 아우. 아, 다행이다. 아니, 과장님 잠시만요. 아니, 전방 확보도 안 되고 헬멧도 안 쓰고 안전벨트도 안 하고, 아니 휴대폰도 아니 이러다 사고 난다고요. 빨리 빨리 휴대폰 놓고 빨리 헬멧 쓰고 가요, 빨리.
아이, 바빠 죽겠어. 귀찮아. 저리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사고 난다고! 안 돼! 어? 쓰레기. 여기 쓰레기 있죠, 쓰레기? 아니, 공장장님 오기 전에 빨리 치워야 돼요.
여기 쓰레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빨리 치우자.
안녕하세요.
오, 최 과장. 오늘도 안전점검 잘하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오늘은 아주 깨끗한데?
뭐 항상 청결해야죠.
아, 그래?
네.
그래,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매일 이렇게 깨끗하게 좀 관리 좀 해줘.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예, 화이팅!
최 과장 덕분에 칭찬받았어. 고마워.
고마우시면 제가 말한 안전수칙 잘 지켜주세요.
아! 모자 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니, 과장님, 잠시만요. 아니, 전방 확보도 안 하고 안전벨트 안 매고 헬멧도 안 쓰고, 아니 심지어 휴대폰까지 보면 어떡해요. 진짜 이대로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아, 최 과장이 얘기하니까 내가 들을게.
잘하네. 아, 안 돼. 안녕하세요. 안전 써야 된다니까요. 유영씨, 유영씨, 잠깐, 잠깐. 공장에서 폰 보고 그러시면 안 돼요.
엄마, 내가 핸드폰 보지 말랬지?
주의해주세요. 아, 오늘 또 하루를 안전하게 잘 마무리했어. 진짜 3일 같은 하루였네. 하윤아, 아빠 왔어.
아빠!
하윤아, 생일 축하해.
아빠! 나 딸기 케이크 싫어하는 거 몰라? 내가 분명히 초코 케이크라고 했잖아. 안 되겠군. 다시 처음으로 마마콜 해야지. 리즈디요.
이 느낌은 안 돼! 쓰레기. 쓰레기.
아, 너무 빨라요.
쓰레기. 이 느낌은? 이 느낌은? 이 느낌은? 이 느낌은? 이 느낌은? 이 느낌은? 안 돼!
화이팅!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아니, 어떡하지?
얘가 먼저 떨어져가지고.
완벽한데요? 아!
안 돼만 하려고 그러니까 지금 또 긴장돼 지금.
생일 축하합니다.